아무것도 없었어요.
아예. 저런 것도 그러면 박스만 갖다 놓고 나머지는.
예.
도시의 편리함을 떠나 집터 하나 없던 이곳을 하나부터 열까지 손수 일궜다고 하니 이제는 이 오지가 그 어느 곳보다도 편안한 곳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 야, 어, 물 그대로 있네요?
빨래 저 서가 이러 하면 되잖아.
이것이 바로 오지 맞춤형 빨래터입니다.
응? 아, 아예 박아놓으신 거예요?
오. 아, 새기셨어요, 밑에?
아하, 이거 참 정말 good idea네요.
어, 그렇네.
이야. 우와.
내가 하겠습니다. 일하러 다닙니까?
아, 밑에서 하는구나.
예? 밑에서요, 밑에.
와, 움직이지도 않고 좋네요. 네, 동선 좋은데요?
십오 년 내공이 느껴집니다.
다 됐습니까?
잘 빨릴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세탁기도 없으니까 다 손빨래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불도?
예, 이불 이어, 이제 이어, 이어가고 밟았잖아요. 밟아 씻었잖아요. 생각보다 때 잘 가요.
이게요?
제 아무리 편하다지만은 쉽지 않은 오지 생활을 시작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 여기에 오자고 그러셨을 때는 좀 싫으셨겠어요?
예. 급해서 왔지. 급하니까 왔지. <laughs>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 들어왔어요.
모든 걸 잃은 그 서름을 이 황무지 땅에 바쳤다고 합니다. 그렇게 흘러간 십오 년의 세월이 이리도 풍성한 열매를 맺고 돌아오더랍니다.
그렇게 불편하고 그렇진 않아요.
어,
생각보다 또 뭡니까, 자기 맘대로 할 수 있잖아. 여기서. 안 그래요?
이곳에서 비로소 진정한 여유를 알게 되었다는 부부.
그럼 이 다니면서 어떻게 생활합니까?
저요?
예, 씻고 하는 게 제일 문제잖아.
아유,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씻는 거야.
<laughs>
전기도 없고 수도도 없지만은 없어서 더욱 풍요로운 곳, 오지였습니다.
산부인과 의사이자 요리사인 황인철과 함께 떠나는 힐링푸드 힐링 여행. 소박하지만 건강한 어머니 손길 담긴 추억의 맛을 찾아 닥터 황의 힐링푸드. 짠맛, 매운맛, 단맛, 쓴맛, 신맛, 이 다섯 가지 맛이 모두 담긴 오미자. 이 오미자가 바로 닥터 황이 추천하는 오늘의 힐링푸드.
우리나라 최대의 오미자 생산지는 경상북도 문경.
아, 문경의 오미자가 유명하긴 유명한가 보네요. 야, 이게 오미자예요, 오미자.
커다란 오미자가 마을 입구를 지키고 있는 이곳은 문경 최초의 오미자 재배 마을 동로면.
아, 여기가 오미자 밭이네요. 계세요?
예, 여기요.
아니, 어디 계세요? <laughs> 여기도 아니고.
물처럼?
아, 여기 계시다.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그러게요.
여기 무슨 놀이동산 온 것 같아요, 여기.
오미자 터널이에요.
<laughs> 오미자 늘 제가 생각하기에 빨간 오미자인데.
예, 예. 아직 수확철이 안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아, 제가 좀 빨리 왔네요.
예, 예. 구월 한 초부쯤 따지 싶은데요. 예, 한번 잡숴보세요.
아, 음.
<laughs> 아직은 신맛이 많이 나지요.
빨간 게 아니라 신데요. <laughs>
그게 이제 익어야만이 다섯 가지 맛이 납니다.
아,
십팔 년 전 산속 야생 오미자를 밭으로 옮겨 심은 문경 사람들. 구슬땀으로 지리적 표시 인증까지 받아냈다.
이거 왜 오미자가 유명해요? 그리고,
원래 이 오미자가 산속에서 자라는 건데 이제 여기 고지되고 또 물 빠짐도 잘 되고 서늘하고 어, 그런 이제 지형이 딱 맞은 거죠.
음, 음, 음.
오미자는.
문경의 팔월은 오미자가 익어가는 계절. 하지만 잘 익은 오미자 맛은 삼백육십오 일 언제라도 볼 수 있다.
아이고. 아우, 이거 뭐예요?
이건 저 오미자 음료수요.
아, 색깔 이쁘다. 음. 오, 이거 잘 잡으지. <laughs>
아, 더운 날 오아시스 <laughs> 만난 그 갈증이 해소되는 느낌. 예.
이제 덜에 갖고 와서 먹고 점심 때 더 집에 가면 더워서 먹고.
음. 거의 물처럼 드시네요.
예, 매일 물처럼 먹습니다.